반갑습니다. 닥터 N입니다. 영상 시작 전에 구독과 좋아요 미리 감사합니다. 그럼 이제 쓰레스홀드를 보려고 하는데요. 급등락이 심한 현재 코인장에서 쓰레스홀드는 과연 언제쯤 우리가 원하는 초급등이 올 건지 하나하나 이야기 나눠보겠습니다. 여러분이 지금 보고 계신 채널은 평생 무료로 운영되는 가상화폐 유튜브입니다. 저희는 절대 금전요구 후원 유도를 하지 않습니다. 저희를 사칭해서 유료방 피해에 주의하시기 바랍니다. 단기 급등 코인들 무료로 추천해드리고 코인에 대한 모든 정보를 공유해드리고 있습니다. 화면에 보이시는 번호 공일공 칠삼삼이 사구공사 번으로 숫자 일만 문자 보내주시면 평생 무료로 실시간 알림을 받아보실 수 있습니다. 그럼 오늘 영상 바로 시작하겠습니다. 비트코인은 금일 최고가 육십삼 점 구칠 케이, 최저가 육십이 점 칠팔 케이를 찍었습니다. 현재는 육십삼 점 이공 케이인데요. 급변한 시장에 맞게 시장 흐름 잘 파악하면서 같이 대응을 해보도록 하겠습니다. 그럼 쓰레스홀드는 과연 어떤 프로젝트인지 간단하게 설명을 드리겠습니다. 네, 쓰레스홀드는 킵과 누사이퍼의 합병으로 탄생한 프라이버시에 초점을 두고 있는 cross-chain bridging 네트워크입니다. 즉 킵 혹은 누사이퍼 토큰을 보유하고 있다면 migrate를 시켜 보유할 수 있다는 건데요. 쓰레스홀드 토큰은 쓰레스홀드 네트워크의 유틸리티 토큰으로 디앱 수수료로 쓰이며 쓰레스홀드 보유자는 거버넌스에 참여하여 쓰레스홀드 공급자는 자산을 유통성 풀에 예치하여 수익을 얻을 수 있는 coverage pool staking 참여도 가능합니다. 쓰레스홀드는 독립 노드 네트워크를 활용하여 중앙 권한 없이 암호화 블록체인 서비스를 제공하고 노드 간의 암호화 작업을 분할하여 보안과 가능성의 향상을 꾀합니다. 이로써 최종 사용자에게 부과되는 신뢰성을 확보하고 퍼블릭 블록체인에서 개인 정보를 완벽하게 보호합니다. 정리하자면 쓰레스홀드 네트워크는 퍼블릭 블록체인 상에서 유저들의 개인정보와 데이터 보호를 위한 프라이버시 레이어를 구축하고 퍼블릭 블록체인들은 쓰레스홀드 네트워크를 활용하여 퍼블릭 데이터와 프라이빗 데이터를 분리함과 동시에 관리하고 서로를 연결시킨다라고 생각하시면 될 듯 합니다. 현재 쟁글에서 쓰레스홀드 내용을 한번 확인해 볼 건데요. 지금 보시는 것처럼 이십사 시간 차트 흐름이 나오는데 단기적으로 봤을 때는 좀 내려앉는 그런 모습을 보이고 있습니다. 그리고 앞서 설명드렸던 뭐 세부 설명들 그리고 토큰 타입이 지금 나와 있는데 여기서 우리가 중점적으로 보셔야 되는 건 쓰레스홀드 상장 거래소와 거래 비율인데요. 쓰레스홀드는 오십팔 개소에서 지금 거래가 되고 있습니다. 그 중에 일 위가 업비트 육십이 점 이 퍼센트, 이 위가 바이낸스는 십사 점 육 퍼센트 순입니다. 자, 한눈에 보시는 것처럼 업비트에서 육십 퍼센트가 넘는 그런 거래량을 보이고 있는데 그렇기 때문에 지금 업비트 세력들에 의해서 시세가 만들어지고 있구나라고 이렇게 생각을 하시면 될 것 같습니다. 그리고 바이낸스에도 상장이 돼 있습니다. 업비트와 바이낸스, 즉 전 세계적으로 손꼽히는 거래소들에 지금 상장이 돼 있다. 그래서 프로젝트는 어느 정도 안정권에 들어가 있다. 그리고 이 두 거래소에 어느 정도 거래량이 움직이고 있다라는 것을 확인할 수 있습니다. 자, 그러면 이제 차트 한번 보면서 앞으로 우리가 어떤 식으로 대응을 하고 어떻게 해서 수익을 봐야 되는지 하나하나 설명을 드리도록 하겠습니다. 잠깐, 혹시 지금 유료방 가시려고 하시는 분 계신가요? 여러분, 유료방 절대 금지입니다. 유료방 별거 없습니다. 이런 유료방 종목 궁금하시면 저희가 운영하는 정보 공유방에서도 다 수익 내는 종목들 드리고 있으니까요. 궁금해하지 마시고 하단 번호로 문자 일이나 참여라고 보내주세요. 유료방 정보랑 똑같이 드리겠습니다. 저희는 전문가라는 이름으로 저희 영상을 보시는 분들에게 단돈 백 원이라도 요구하지 않습니다. 그거 되게 나쁜 겁니다. 자, 오늘 영상 피날레를 장식할 차트 분석 한번 보겠습니다. 자, 우선 업비트 차트 한번 볼 건데요. 업비트에 이천이십이 년도 상장이 돼서 상장 핀도 한번 나왔죠. 하지만 그 이후에 이렇게 저점을 찍었고요. 이천이십삼 년도 시작과 함께 반등, 반등 후에 하락 국면을 계속적으로 이어갔습니다. 그러다가 작년 말부터 시작된 이 상승 랠리는 사실 현재까지도 이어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그러면서 전 고점 부분 한번 뚫어주는 움직임이 나왔고요. 제 지난 영상에서 이 육십팔 원 라인이 정말로 중요하다라고 이렇게 말씀을 드렸는데, 이 육십팔 원 라인이 무너지면 더 큰 하락으로 올 수가 있다라고 분명히 제가 말씀을 좀 드렸습니다. 최근 움직임 조금 더 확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건데요. 자, 확대해서 한번 보시면 정확하게 아실 수가 있는 게, 이렇게 급등 후에 이 육십팔 원 라인을 지지해 주려고 하는 움직임이 나왔다가 무너지는 모습이 나오면서 큰 폭의 하락이 나왔죠. 이는 뭐 전체적인 코인장 하락으로, 하락 때문에 이런 현상이 나타날 수도 있었는데요. 하지만 이 육십팔 원이 무너지는 순간 정말로 큰 폭의 하락이 나오면서 구름대까지 밀리는 모습, 그러면서 지금 이 오십육 원 라인을 빠르게 회복하려고 하는 움직임 역시 가져가고 있는 그런 상황입니다. 결국에는 이 오십육 원 라인을 버텨주는 움직임이 한 번은 무조건 나와야지만 추가 반등 나오면서 전 고점 부분 강하게 뚫어주는 움직임이 나올 것으로 보입니다. 또한 이렇게 우상향 추세선을 정확히 지지해주면서 움직임 역시 가져갈 것으로 판단이 좀 들기 때문에 이제 저점 구간은 어느 정도 잡힌 모양새다라고 이렇게 보여집니다. 결국에는 지금 이 자리에서 우리는 분할 매수 관점으로 조금 조금씩 들어갈 수가 있는 거고요. 그리고 나서 지지 후에 반등 타점이 나온다라고 했을 때 전 고점 부분이죠. 이런 부분들, 이런 부분의 익절가를 잡고 분할 매도 관점으로 접근하신다면 놓치는 구간 없이 모든 구간에서 수익적인 부분 충분히 다 가져가실 것으로 판단이 좀 뜹니다. 하지만 여기서 조심하셔야 되는 건 바로 이 우상향 추세선의 이탈입니다. 만에 하나 이탈되는 경우 더 큰 하락으로 이어질 가능성 충분히 존재하기 때문에 그때는 좀 빠르게 정리하시면서 현금 확보해 놓으실 필요도 있습니다.
하지만 이런 전략적인 투자 방법들이 사실 개인 투자자분 혼자서 이렇게 접근하기가 쉽지는 않으시죠. 그래서 전문가 도움이 좀 필요하신 건데요. 이렇게 구체적인 매매 전략들이 필요하신 분들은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일이나 쓰레스홀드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자세하게 도움을 드릴 건데요. 어떻게 도와드릴 거냐면 이런 유료방에서 돈 내면 알려주는 거 제가 똑같이 무료로 해드리겠습니다. 뭐 대단한 거 해주는 것처럼 비용을 받는데 그 별거 아닌 거 제가 해드리겠습니다. 어디 가서 돈 내실 생각 마시고 저희한테 문자 주세요. 저희는 당연히 백 퍼센트 무료입니다. 다른 건 필요 없고 구독, 좋아요만 부탁을 드리겠습니다. 그게 정말로 저희한테는 큰 힘이 되고 큰 도움이 되기 때문에 이것 하나만 잊지 마시고 부탁을 좀 드리겠습니다. 그리고 제가 이렇게 상담을 하다 보니까 쓰레스홀드를 이런 고점들이죠. 이런 고점들 아니면 뭐 최근 고점들, 이런 고점에 묶이신 분들이 참 많으신 것 같습니다. 그런 분들 역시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일이나 쓰레스홀드라고 이렇게 문자 보내주시면 저희가 하나하나 대응 방법에 대해서 자세하게 설명을 드릴 테니까요. 부담 없이 연락 주시면 됩니다. 간혹 이렇게 영상만 보시고 대응하시는 분들이 좀 계신데요. 문자 주셔서 직접 설명 드리시는 게 훨씬 더 도움이 많이 되시니까요. 편하게 문자 보내주시면 됩니다. 또한 이렇게 추가 급등이 나올 코인들 미리 받아보고 싶은 분들도 아래 전화번호로 숫자 일만 문자 남겨주시면 도움 드릴 테니까요. 도움 꼭 받아가시길 바라겠습니다. 오늘 영상은 여기서 마무리하겠습니다. 매번 저희 영상을 보시고 좋아요 눌러주시는 분들께 항상 감사드립니다. 다음에 더 좋은 영상으로 찾아뵙겠습니다. 닥터 N이었습니다. 감사합니다.